물론 어, 저의 아들에 대한 존재도 어, 저를 이렇게 바꾸게 된 계기가 어, 물론 확실하고 생각하고요. 그런 결정에 대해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왔다고 이제 얘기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나의 편으로 만든다는 건 불가능이라고 이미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이제 주변에 어 이제 좋은 사람들과 같이 음악하는 사람들의 영향이지 않을까 해요. 그들과 이제 이십사 시간을 붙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저를 서서히 바꾼 것 같아요. 물론 어 저의 아들에 대한 존재도 어 저를 이렇게 바꾸게 된 계기가 어 물론 확실하고 생각하고요. 그런 결정에 대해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왔다고 이제 얘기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것 때문에 이게 제가 결심을 했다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제가 그렇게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저도 모르게. 지금 서른일곱 살의 김현중이 하고 싶은 얘기가 바로 여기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고, 이 My Son이라는 대곡은 일 절, 이 절, 삼 절에 대한 나에 대한 son이 있어요. 일 절은 아버지에 대한 son이고요. 이 절은 나의 아들에 대한 son, 그리고 삼 절은 나를 지켜주고, 어, 사랑해준 가족, 팬분들에 대한 son이에요. 내가 또 이렇게 누군가를 밝혀주자니 또 너무나도 무한히 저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나의 son이 생겼어요. 그리고 마지막 나의 son, 나의 팬분들, 그리고 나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, 가족분들에게 어, 이제 내가 한 사회에 당신들이 주는 빛을 받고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는 내가 당신들에게 빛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를 좀 담아봤어요. 나를 시기하는 사람, 나를 부러워하는 사람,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다 설득하자면은 제 인생이 너무 피곤할 것 같아요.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나의 편으로 만든다는 건 불가능이라고 이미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만큼 제가 한 발 한 발 더 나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